안녕, 나는 나노 바이오를 전공하고 있는 일칠학번 박주희라고 해.
안녕, 나는 아직 전공이 없는 나노 일구학번 장예은이라고 해.
안녕, 나는 이제 갓 복학한 전공원은 유재욱이라고 해.
일단 저 제가 입학한 이유는 일단 인제대학교에서 나노융합공학부가 처음 만들어졌잖아요. 그래가지고 뭔가 메리트가 있을 것 같아서 입학했어요. 언니는요?
어, 나는 고등학교 때 교수님이 오셔서 이제 설명, 과에 대해서 설명해 주셨는데 혈액 속을 돌아다니는 로봇을 만들 수 있다는 거야. 공상과학 좋아해가지고 거기 홀랑 속아가지고.
아, 아니 그럼 오빠는요?
나는 이제 사 차 산업혁명 시대니까 그게 이제 나노 기술이 핵심 아니겠어.
네. 맞아요.
그지? 그래서 그걸 내가 이끌러 왔지.
아,
<laughs> 혹시 일구학번인데 막 들어오기 전에 막 로망 같은 거 없었어?
저 로망 있었죠. 원피스 맨날 입고 머리 이렇게 맨날 이렇게 싹 묶어가지고 교수님들 이렇게 싹 바라보면서 끝나고 뭐 오빠랑 뭐 남자친구랑 놀러도 가고 그럴 줄 알았는데 저는 들어와서 아직까지 솔로입니다. <laughs> 그렇고 어, 연애 해보셨어요, 다들?
맞아.
저학과 씨씨예요.
네.
꼭 일반 역학을 들으시면 됩니다.
아.
<laughs> 일반 역학을 들으시면 어쩔 수 없이 짝을 지어주시는데 교수님이 짝을 지어주세요. 예, 저도 처음에는 그게 너무 싫었는데 근데 옆에 있는 짝과 하나가 되어버렸습니다.
<laughs> 예외도 있다는 점.
<laughs> 우리는 나노 바이오, 나노 반도체, 나노 소재 분야의 세 개를 융합해서 한 게 우린 나노 융합공학부라 부르고 있지.
맞아. 음, 그러면 뭔가 좀 배우는데 깊이가 없을 것 같아요.
그지? 그만큼 깊이는 없는데 근데 취업 폭이 다양하고 우리가 아무것도 그냥 생각 없이 그냥 일반 그냥 공대를 왔다 해도 우리가 여기서 꿈을 찾을 수 있어.
네. 음. 깊이 있게 배우고 싶다면 대학원으로 가세요. 비케이 이십일.
<laughs>
<laughs> 네.
근데 만약에 학부에서 우리가 공부가 부족하다 생각하면 대학원을 갈 수 있지.
응. 음.
근데 우린 대학원을 많이 진출하잖아.
어.
왜일까?
왜냐면 <laughs> 비케이 이십일 사업이 학생한테 생활비를 줘가지고 우리는 대학원에 비케이 이십일로 생활비를 받으면서 이제 연구를 할 수 있어.
음, 거의 공짜지.
맞아요. 그리고 또 좋은 점, 저희는 일 년 된 신축 건물을 사용하고 있어요. 물론 비는 좀 새지만 그래도 <laughs> 장비들이 다 새 거라서 진짜 수업하는데 정말 좋으실 거예요. <laughs> 그리고 또 이게 있죠. <laughs> <laughs> 인제키 칼슘 골드 플러스. <laughs> 이거 저희 학과 이제 심영기 교수님이 직접 개발을 하신 건데 이게 진짜 시중가로 엄청 비싸게 팔리는 건데 맞아요.
특허도 있어요, 특허.
근데 이거를 저희 나노융합공학부 학생들에게는 공짜로 나눠주세요. 진짜 들어오시면 뼈가 튼튼해질 수 있을 거예요.
특별한 점은 나노라는 점이 특별하긴 하지.
그래요.
나노니까.
음.
아무 데서 배울 수 있는 건 아니지.
아, 저 그런 것도 하나 좋았어요. 캐드랑 C 언어를 배우거든요. 그런 건 또 자격증을 따면 나중에 회사 취업할 때 엄청나게 큰 도움이 될 수 있는데 그런 거를 학과 과목으로 넣어주니까 그런 면에서는 정말 저에게는 이득이죠.
음.
진짜 그런 것도 있어요.
자격증을 내가 안 따고 싶어도 그냥 학교 공부하면서 바로 따는 거니까.
그래요. 음, 맞아.
진로에 대한 꿈이 있을 때, 꿈에 대한 걱정이 있을 때 따로 어떠한 교수님한테 내가 밴드로 이렇게 연락을 드렸는데 교수님이 너무 막 엄청 흔쾌히 그냥 언제든 오라면서 그냥 상담 시간 딱 정하지도 않고 그냥 될 때 무조건 바로 찾아오세요. 저희는 학교에 있으니까. 그냥 그렇게 해서 제가 언제 언제 찾아뵌다 뵈기 전에 한 삼십 분 전에 말씀드리겠습니다.
오,
그러니까 그냥 바로 찾아오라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찾아갔는데 엄청 진지하게 지도교수가 아닌데도 그냥 학부, 자기 학부생으로서 엄청 잘 상-, 상담을 해주더라고요.
음,
그래서 내가 어느 정도 그게 해소가 됐지. <clears throat> 일단은 내가 고민이 대학원을 갈까 안 갈까였는데 근데 딱 그 하나만 생각해라 하더라고. 남이 간다고 해서 하지 말고 내가 하고 싶으면 해라고.
어,
저희 학부 홈페이지만 들어와봐도 교수님 소개가 있는데 한번 보시면 저희 학부 교수님들 아 장난 아닙니다.
최소 서울대, 카이스트 삼 기 이렇게.
<laughs> 어, 맞아.
장난 아니십니다. 교수님 스펙 짱. 짱. 같이 좀 하세요. <laughs> 왜?
이게 솔직하게 말해서 사 년 동안 방황을 하게 돼.
그래.
너무 갈 길이 많으니까 내가 갈 길을 조금이라도 생각을 안 하고 오면 사 년 동안 방황하다 아무것도 없이 끝날 수도 있는 그런 게 될까 봐.
이 학년 때 가장 방황을 많이 하지.
그지. 근데 삼 학년 때도 결국에 방황을 하고 사 학년 취업반에는 내가 뭐하고 뭐하고 있지 인생 현타 와서 끝나버리지. <laughs> 그러니까 빨리 정해서 실험실을 들어오든 취업 준비를 빨리 하든 방향을 하나를 빨리 정해야지. 일, 이 학년 때. 그지. 삼, 사 학년 때는 하나에 집중할 수 있게 만드는 게 중요한 것 같아.
이 학년이 지났는데도 이제 갈 길을 모르겠다 하면은 실험실에 들어가는 것도 추천해요. 왜냐면 그 실험실에서 하면 또 다른 세계거든요. 그러면 이제 보는 눈도 넓어지니까 내 선택의 폭이 늘어, 늘어난다고.
안녕하세요. 저는 나노융합공학부 이경 교수입니다. 나노바이오 분야에 대한 교육과 연구를 담당하고 있고 저희 학부의 교육과정과 진로지도를 총괄하고 있습니다.
다 알다시피 나노는 십의 마이너스 구 승, 즉 매우 작은 크기를 의미합니다. 예를 들어 머리카락 굵기를 한 방향으로 천 번 자른 뒤 그 자른 가닥 중 하나를 골라 다시 백 번 자르면 일 나노미터가 됩니다. 매우 작은 크기입니다. 그런데 물질은 나노 크기로 작아지면 없던 새로운 성질이 생기기도 하고 같은 면적에 많은 개수를 넣을 수 있기 때문에 효율이 매우 높아집니다. 따라서 나노융합공학은 이러한 나노 기술이 융합된 다양한 기술과 공학에 대한 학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어, 학업 성적 우수 장학금을 비롯해 인턴십 장학금, 인재 인성 장학금, 인재 스타 장학금 등 매우 다양한 교내 장학금이 있습니다. 그 외에도 교회의 여러 재단이나 자치단체에서 주는 교회 장학금도 많이 있습니다. 특히 저희 학부에는 사 학년이 되면서 바로 정식 고용계약을 맺은 뒤 일 학기에는 장학금을 받으면서 학교를 다니고 이 학기부터는 최저임금 이상의 임금을 받으면서 현장 실습을 진행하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. 물론 졸업하면 정기적으로 어, 취업이 됩니다. 또한 대학원에 진학을 하려고 하면 졸업하기 전에 장학금을 받으면서 실험할 수 있고 원하면 삼 년 반 만에 조기 졸업도 가능합니다. 그리고 대학원에 진학하면 등록금은 백 퍼센트 면제가 되고 그 외에 한 달에 생활비로 칠십만 원 이상의 지원을 받을 수 있는 비케이이십일 사업도 운영하고 있습니다. 저희 학부는 정부의 프라임 사업의 지원을 받아 지은 의생명공학관에 입주해 있습니다. 이 건물의 일 층에는 각종 고가 장비가 있는 공동기기실도 있고 칠 층에는 학생들이 자유롭게 방문하여 무엇이든 만들어 볼 수 있는 드림팩토리도 있습니다. 특히 많은 쓰리디 프린터와 레이저 커팅기를 활용하면 생각한 모든 것을 만들어 볼 수 있습니다. 물론 사용료와 교육비는 무료입니다. 또한 저희 학부는 사 차 산업혁명 시대 교육을 위해 다른 과에는 없는 저희 학부 전용 피씨실이 두 개 있습니다. 총 칠십 대의 피씨가 있어 학생들이 언제든지 활용할 수 있습니다. 또한 반도체 장비 실습실, 재료평가 실습실, 바이오 실습실 등 전공 분야별 전용 실습실이 있어 충분한 실험과 실습을 경험할 수 있고 로봇 설계와 전자 실습실도 있습니다. 그리고 많은 세미나실과 토론식 수업을 위한 강의실도 따로 있습니다. 저희 학부는 전국 최초로 이천일 년에 나노 관련 단일 학과로 설립되어 약 이십 년 동안 많은 노하우와 역량을 쌓아 지역의 일반 사립학과에 비해 많은 국가사업을 수행하였습니다. 당시에는 미래를 보고 과감한 선택을 한 것이었습니다. 그리고 지금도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대비하기 위해 미래를 계속 공부하고 있습니다. 학교와 학생들을 위해 끊임없이 도전하도록 하겠습니다.